예, 광고 시간 1,500원.
밟지 말고 밟으세요. 올리지 말고 올리세요.
이거나 드셔.
잡지 말고 잡으세요. 담지 말고 담으세요.
에이씨! 캡틴 아메리카라고요?
걸으세요. 나만 말고 모두를 위해.
이게 뭐야 이거?
모습은 비슷해도 결과는 정반대입니다.
명절날 총각누님이랑 <laughs> 이게 뭐야, 누가 만들었어 이거?
실천이 늘어날수록 CO2는 줄어듭니다.
어? <laughs> 참.
공익광고협의회.
<laughs> 이게 누가 만들었어? 어? <laughs> 참나. 예. 치파서 첫 구독 감사합니다. 잠깐만 한 번만 다시 보자. 어? 예,
돈을 원하는 가격에 팔아도 킹 오브 올스타에 쏟아부은 돈에는 못 미친다는 게 사실인가요?
어! 맞아! 이거 한 번만 다시 볼게요.
밟지 말고 밟으세요. 올리지 말고 올리세요.
이거나 드셔.
잡지 말고 잡으세요.
잡지 말고 잡으라니.
담지 말고 담으세요.
<laughs> 에이씨! 캡틴 아메리카라고요?
걸으세요. 나만 말고 모두를 위해.
모습은 비슷해도 결과는 정반대입니다.
명절날 총각누님이랑 신성한 한가위에 <laughs> 모습은 달라도 모습은 달라.
실천이 늘어날수록 CO2는 줄어듭니다.
명절날 그냥 쟁발봉네.
공익광고협의회.
자, 예, 지금 잠시 후원 일시 정지입니다. 나 화장실 가야 되고 화장실 갈 때 열겠습니다.